백악관에서 단 하나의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우리 정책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까? 그 답변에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거품이라 조롱받던 한국 경제는 이제 반도체와 배터리, 전기차 산업을 지배하며 세계의 심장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오만한 외국 기자들의 비웃음은 산산조각 났고 부모 세대의 피와 땀으로 일군 기적의 나라, 대한민국은 70년 만에 세계 경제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위대한 여정에 숨겨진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악관 출입기자로 활동하며 미중 갈등과 같은 국제정책의 최전선을 취재해온 제임스 카터입니다. 그날도 새로운 관세 정책 발표를 냉정하게 기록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강대국들의 또 다른 힘겨루기를 기록하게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던 브리핑룸에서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이번 정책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국가가 어디냐고 말입니다. 잠시의 침묵 끝에 국가안보보좌관이 단호하게 내뱉은 이름은 제 모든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대한민국입니다. 그 순간 기자석은 술렁였고 저는 펜을 멈춘 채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제가 알던 그 작은 나라가 어떻게 이 거대한 지정학적 게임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일까요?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는 속으로 그의 말을 비웃었습니다. 제 머릿속 한국은 작았습니다. 값싼 노동력에 의존하는 나라, 그뿐이었죠. 저의 이런 편견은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네요. 편집국에 돌아오자마자 한 동료는 제게 단언했습니다. 한국은 기사로 다룰 가치조차 없는 곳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의 찜찜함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제가 놓치고 있는 거대한 흐름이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얼마 후 경쟁사 기자가 한국 경제는 거품이라는 칼럼을 내보냈고 이는 큰 인기를 끌며 제 기사가 묻힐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죠. 제가 보던 모든 보고서마다 등장하는 대한민국이라는 단어는 풀어야만 하는 거대한 수수께끼의 열쇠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백악관에서 입수한 내부 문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문서의 내용은 제 모든 예상을 뒤엎을 만큼 명료했죠. 한국 관세 부과 시 미국 핵심 산업 마비 가능성이라는 구절이 붉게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장에는 또 다른 딜레마가 적혀 있더군요. 한국만 예외 시 일본, 유럽, 중국의 동시 반발 예상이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책 보고서가 아니었습니다. 미국이라는 거인이 스스로 만든 덫에 빠진 모습을 보여주는 기록물이었네요. 저는 마른 침을 삼키며 책장을 넘겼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 모든 상황을 만들었을까요? 문서 곳곳에서 유독 두 단어가 끈질기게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반도체와 배터리였죠. 저는 그 단어들이 가진 무게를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미국의 숨통을 조일 정도의 힘을 가졌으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거대한 문제의 핵으로 떠오를 수 있었을까요? 저는 더 이상 책상에 앉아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현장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망설임 끝에 저는 결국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저는 제 편견이 조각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동화된 출입국 심사대는 여권 스캔과 동시에 얼굴 인식을 끝냈죠. 단 몇 초 만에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내내 창밖으로 펼쳐지는 눈부신 불빛과 끝없는 건물 행렬은 저를 압도했습니다. 이곳은 결코 제가 상상했던 작은 나라가 아니었네요. 다음 날 만난 삼성의 한 수석 연구원의 한마디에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세계 메모리칩의 70%가 한국 손에 있습니다. 그의 설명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미국의 심장부인 실리콘밸리의 모든 데이터 센터, 월스트리트의 모든 금융 서버, 그리고 미군의 모든 인공지능 시설이 바로 그 한국산 메모리가 없다면 단 하루도 작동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죠. 연구원의 설명은 배터리로 이어졌습니다. 화면에는 LG에너지솔루션과 SK온의 로고가 선명하게 떠올랐죠. 그는 말했습니다. 현재 도로 위를 달리는 테슬라의 전기차 절반 이상의 저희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자동차의 본고장인 독일의 폭스바겐, BMW, 벤츠까지 유럽의 거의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한국산 배터리에 의존하고 있었죠. 그제야 저는 백악관 문서에 적힌 산업마비라는 단어의 진짜 무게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품 공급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호텔로 돌아와 곧바로 미국 전기차 시장의 최신 데이터를 열람했습니다. 화면에 떠오른 그래프는 제 모든 예상을 초과했습니다. 테슬라의 독주 체제 속에서 현대와 기아차가 미국 시장 통합 판매량 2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약진이 아니었네요. 독일과 일본의 쟁쟁한 자동차 강국들을 모두 제치고 이뤄낸 압도적인 성과였습니다. 마침 독일에 있는 동료 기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는 창백하게 질린 목소리로 제게 말했습니다. 제임스, 믿을 수가 없어. 우리가 자동차 산업에서 한국에 의존하게 되다니 말이야. 그의 목소리에는 당혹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많이 파는 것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현대차의 아이오닉 5는 세계 올해의 자동차 상을 휩쓸었고 기아의 EV6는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유럽의 경쟁차들을 압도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죠. 판매량과 기술력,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한국은 배터리부터 완성차에 이르는 전기차 생태계 전체를 장악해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스마트폰 알림이 울렸습니다. 또다시 경쟁자 기자의 새로운 칼럼이 올라온 것이었죠. 그는 한국 경제는 곧 무너질 모래성이라며 그 성공은 거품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기사는 어김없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네요. 그가 거품이라 쓴 직후 저는 현대와 기아의 2위 그래프와 미국의 배터리 관세 헤드라인을 나란히 띄웠습니다. 데이터는 말이 없지만 거짓말도 하지 않죠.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숫자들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이 나라는 결코 거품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현대사를 더 깊이 파고들기 위해 자료실을 찾았습니다. 낡은 흑백 사진 속 1953년에 한국은 처참했죠. 모든 것이 파괴된 잿더미 위에서 당시 1인당 국민소득은 고작 67달러였습니다. 그러나 불과 70년 만에 이 나라는 1인당 국민소득 3만 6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세계 12위의 경제대국 수출 규모로는 세계 6위에 우뚝 서 있었죠. OECD의 공식 보고서조차 한국의 성장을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르고 성공적인 산업화라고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가파른 성장 곡선 앞에서 잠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에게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특별한 DNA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를 이어가던 중 저는 1997년 IMF 외환위기 시절의 자료들을 마주하게 되었죠. 당시 한국은 국가부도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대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수많은 가장들이 직장을 잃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는 이런 위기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아니, 한국의 국민들이 그렇게 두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죠? 거리마다 늘어선 금모으기 줄. 그날의 감동은 지금도 우리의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나라를 살리겠다며 평범한 시민들이 장롱 속에 깊이 간직해왔던 금을 들고 거리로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화면 속에는 갓 돌을 지난 아기의 금반지를 들고 나온 젊은 엄마, 평생을 간직해온 결혼반지를 내놓는 중년의 부인, 저마다의 사연이 담긴 목걸이를 들고 길게 줄을 선 시민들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50대 중반의 한 남성은 자신의 낡은 손목시계를 풀어놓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것은 전쟁터에 다녀오신 제 아버님께서 물려주신 유일한 유품입니다. 아버지는 잿더미 위에서 가족을 다시 일으키셨죠. 자식들에게 가난한 나라를 물려줄 수 없다며 평생을 바치셨습니다. 제가 그 아들에게 파산한 나라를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저는 더 이상 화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국민이 직접 나라를 구한 이 감동적인 장면은 전 세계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저력은 위기 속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2016년 중국은 사드 보복을 감행하며 거대한 시장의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전 세계는 한국이 막대한 타격을 입고 결국 굴복할 것이라 예측했죠. 하지만 한국은 고개를 돌려 동남아시아라는 새로운 기회의 땅을 개척했고 불과 몇 년 만에 아세안으로의 수출액이 중국을 넘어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을 이뤄냈습니다. 2019년 이번에는 일본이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을 규제하며 한국 산업의 숨통을 끊으려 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의 반도체 라인이 멈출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단 1년 만에 소재 국산화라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을 해냈고 일본이 겨눈 칼날은 오히려 한국의 기술 독립을 앞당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제는 일본이 한국의 기술력을 두려워하게 되었죠. 이러한 위기 대응 능력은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때 정점을 찍었습니다. 팬데믹 초기 세계 보건 전문가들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붕괴할 것이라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세계 최초로 드라이브스루 검사소라는 창의적인 해법을 내놓으며 위기의 흐름을 바꾸었고 이는 전 세계 방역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저는 깨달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는 압력을 받으면 균열이 생기지만 한국은 압력을 받을수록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특별한 나라라는 것을 말입니다. 외환위기 이후 위기를 극복하는 DNA가 마치 생존 본능처럼 이 나라에 깊이 각인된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넘어질 때마다 더 단단한 모습으로 일어서는 회복력을 보여주었죠. 위기의 순간마다 더욱 강해지는 이 나라의 모습은 설명이 필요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단순한 경제대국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불굴의 의지와 공동체에 대한 헌신으로 역사를 새로 써내려가는 특별한 나라였군요. 그 힘의 근원이 바로 평범한 시민들이라는 사실이 저에게는 가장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한국인 동료가 자신의 아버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매일같이 하루 12시간이 넘도록 공장에서 기계를 돌리셨습니다. 라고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죠. 퇴근하고 돌아오신 아버지의 손은 언제나 지워지지 않는 검은 기름때가 묻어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의 어머니 역시 밤늦도록 재봉틀을 돌리며 살림에 보태셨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누군가의 경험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실제 데이터를 찾아보고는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죠. 실제로 OECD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의 연간 근로시간은 약 1,900시간으로 일본의 1,600시간이나 독일의 1,300시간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1980년대 산업화 시기에는 연간 2,500시간을 훌쩍 넘겼다는 기록도 있었죠. 이는 주 6일, 하루 12시간 이상 일했다는 뜻입니다. 당시 아버지들은 새벽별을 보며 출근하고 밤늦게 돌아와 한 달에 한두 번 주말에나 자녀의 얼굴을 볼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더군요. 이것은 지독한 가난에서 벗어나고야 말겠다는 처절한 의지이자 다음 세대를 위한 숭고한 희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우려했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에 15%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용 배터리의 관세는 내년에 58%까지 치솟을 예정이라고 했죠. 반도체 역시 섹션 232 조사 대상에 올랐다는 뉴스가 연이어 보도되었습니다. 한국을 섣불리 건드리면 미국 자신도 큰 상처를 입게 되니 압박의 수위를 정교하게 조절하며 한국을 자신들의 경제블록 안으로 끌어들이려는 고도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 기업들은 이 위기 앞에서 또다시 놀라운 선택을 하더군요. 그들은 미국의 심장부인 텍사스와 애리조나에 대규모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압박을 역이용하여 북미 시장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는 기회로 바꾸어 나간 것입니다.
저는 이들의 지혜와 용기 앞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나라는 결코 호락호락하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워싱턴으로 돌아와 곧바로 기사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죠. 그동안 제가 보고 듣고 느꼈던 모든 것을 키보드 위에 쏟아냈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전 세계의 숨통을 쥔 나라, 한국이라고 말입니다. 기사가 송고되자마자 반응은 폭발적이었네요. 한국 경제를 거품이라고 폄하했던 경쟁자 기자의 글은 순식간에 잊혔습니다. 제 기사는 전 세계의 주요 언론들을 통해 퍼져나가며 큰 파장을 일으켰죠. 수많은 독자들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댓글을 남겨주었습니다. 미국과 유럽, 그리고 중국의 정책 입안자들조차 한국의 전략적 위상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죠. 저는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서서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자녀의 대학 등록금을 위해 자신의 해진 구두를 몇 번이고 덧대 신었던 한국 부모 세대의 위대한 희생과 헌신은 결코 과거의 유산으로만 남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숭고한 정신은 이제 우리 세대와 미래 세대가 함께 이어나가야 할 소중한 책임이자 약속이 되어야만 합니다. 저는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기자 인생에서 본 수많은 기적들 중 대한민국은 단연 가장 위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들의 위대한 여정을 세상에 알리는 기자가 될 것입니다. 한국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감동색연필이었습니다.